100만 원대, 100만 원 초반대고 그럴 때는 이런 자켓을 입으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스투시야. 아, 이거 스투시야? 가격대가 너무 메리트가 있었다. 이 크롬하츠의 감성을 따라갈 수 있는 브랜드는 없는 것 같다. 요것도 이제 뭐 한 500만 원 이상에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또 열심히 부지런히 쇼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 제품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뭘 것 같아요?
뭐죠?
바로 미국 브랜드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제 다양한 명품 브랜드, 럭셔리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브랜드들의 대부분 공통점이 유럽 브랜드예요. 이태리나 이제 프랑스 브랜드들이 많았는데 오늘 제가 소비한 제품들은 다 이제 미국 브랜드이고 가격대를 보면은 한 몇백만 원 하는 고가의 제품도 있지만 그냥 10만 원대, 20만 원대에 이제 저렴한 제품도 있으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미국 브랜드. 영진씨 좀 어떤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미국 브랜드 특징들 생각하면은?
좀 캐주얼하고 투박한 느낌?
어느 정도 공감은 되는 것 같아. 저도 이제 제가 경험해본 미국 브랜드 제품들을 좀 보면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거칠다? 유럽 브랜드들은 좀 고급지고 약간 엘레강스한 그런 세련된 그런 매력이 있다면은 미국 브랜드는 좀 더 뭔가 아초적이고 거친 뭔가 남성적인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좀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 아이템들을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완전 반했어요. 처음 이제 구매를 해본 브랜드인데 너무 매력있어. 완전 제 취향입니다. 제가 어디서 봤냐면은 분더샵 제 1층 케이스터디에서 이제 쇼핑을 하다가 이 제품을 이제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제 취향이잖아요. 그리고 약간 요즘 정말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 발렌시아가 느낌이 살짝 살짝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어보니까 이거 너무 이쁜데 하고 제품들을 막 골랐어. 그래서 여기 있는 제품들을 다 골랐어요. 다 골라서 물론 다 사진 않았지만 그냥 처음 본 브랜드이고 너무 제 취향이어서 다 이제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에 피팅룸에서 다 입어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브랜드는 바로 낫소노멀입니다. 낫소노멀. 여러분들도 아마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낫소노멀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더니 왜 제 취향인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 낫소노멀의 이제 창립자가 이지에 있다가 나오신 분이래요. 알프레도 세티미오가 이제 만든 브랜드인데 이분의 제품들의 특징이 재활용 및 유기농 면으로 만든 새로운 제품을 활용을 한다고 해요. 보시면은 대부분 리사이클링 뭐 이런 좀 매력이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약간 발렌시아가 느낌도 살짝 나고 이지 느낌도 살짝 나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의 이 셔츠는 보시면은 굉장히 빈티지해 보이는 게 매력이죠. 근데 이게 새 상품입니다. 보다시피 엄청 한 10년은 더 된 듯한 그런 느낌이고 색감 자체가 굉장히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고 포켓에 떼어낸 듯한 그런 느낌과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래도 양면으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뒤집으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 헤어 라벨, 이런 라벨은 그냥 뜯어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세탁 라벨도 그냥 떼어내면 충분히 멋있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뒤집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맞네, 양면. 보니까 여기 뭐 단추에도 이렇게 칼하트. 아, 칼하트 제품을 낫소노멀이 이런 식으로 새로 재해석해서 만든 거구나. 요즘 뭐 이런 브랜드 많잖아요. 뭐 크롬하츠도 그렇고 갤러리랩도 그렇고 뭐 레디메이드도 그렇고. 근데 뭐 좋은 것 같아요. 의미는 좋잖아요. 이렇게 버려지는 것보다 그런 제품들을 다시 갖고 와서 본인 브랜드만의 색깔을 다시 입혀서 판다. 이런 의미는 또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일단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았습니다. 100만 원대. 100만 원 초반대고 근데 일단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든다. 제가 입은 제품의 이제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쪽보다는 요쪽, 요 파란색 쪽이 훨씬 더 내 취향에는 가깝다. 자켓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칼하트 자켓을 낫소노멀이 새롭게 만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요? 진짜 색을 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이 브랜드가. 전체적으로 camo 패턴으로 되어 있지만 camo가 막 그렇게 과한 느낌은 없습니다. 이거는 사이즈를 조금 작게 샀어요. 하나 더 조금 작게 사서 대부분 이제 제 옷장에 옷들이 좀 크다 보니까 가끔씩 좀 작게 입고 싶은 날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자켓을 입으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이걸 안 보여드렸다. 낫소노멀 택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것도 좀 매력적이다. 여기 이렇게 포켓 있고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포켓에 또 camo 패턴 들어가 있고 뭐 이런 브랜드가 있다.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분더샵 케이스터디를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찾아보다 보니까 뭐 최근에 저스틴 비버도 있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만 몰랐던 걸 수도 있지만 앞으로 더욱더 유명해질 브랜드일 것 같습니다. 스투시입니다. 아, 스투시는 진짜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요즘 엄청 핫하잖아요. 작년, 재작년부터 그 스투시 인기가 진짜 끊임없이 올라가는데 내려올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제 뭐랄까 사람 많은데 로데오나 가로수길 이런 데 가면은 여름에 스투시 반팔 입는 사람들 꼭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금방 질리더라고. 근데 스투시를 제가 계속 소비는 하는데 어떤 제품을 소비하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로고가 없는 거, 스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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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져 있는 거보다 이런 식으로 그냥 로고가 없어서 야 이거 뭐야 이쁘다, 아 이거 스투시야, 아 이거 스투시야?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남자의 컬러 핑크잖아요. 핑크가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 거친 느낌으로 들어가 있죠. 뭔가 이렇게 좀 연필로 이렇게 색깔을 칠한 듯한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 저는 평소에 슈프림이랑 스투시 라지를 많이 입으니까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너더 기프트라고 제가 이제 작년, 재작년부터 가끔씩 이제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바지 말고 제가 되게 자주 입는 또 바지가 하나 있어요. 요거 제가 되게 자주 입는 바지인데 이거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요게 아너더 기프트거든요, 여러분. NBA 농구선수 이분. 이분이 이제 만든 브랜드인데 되게 제 취향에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이제 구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대도 진짜 괜찮아. 20만 원대. 아, 요즘 국내 브랜드도 비싼 데 진짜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비교해봤을 때 가격대가 너무 메리트가 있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워크 팬츠 디테일에 carpenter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뭐라고 써져 있나요?
Love, peace.
Love, peace. 아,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또 평화를 상징하는 그런 그림이 들어가 있고 밑에는 hate인가? 그리고 이쪽에는 와, 반대네. 그지? 위에는 되게 긍정적인 사랑과 평화인데 밑에는 미움과 전쟁이야. 약간 이중인격인가 이분? <laughs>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면이 엄청 헤비하고 빳빳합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뭔가 이런 식으로 조금 각이 좀 잡히는 그런 느낌의 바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스투시랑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분더샵 1층 케이스터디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이제 제가 입은 제품의 사이즈는 32 사이즈인데 이 제품은 아쉽게도 32가 없어서 하나 더 큰 34로 구매를 했는데 큰 느낌? 그런 식으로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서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빠질 수 없죠. 또 크롬하츠 하나 가져야죠. 자, 요번에 나온 이제 신상이고 그냥 뭐 별건 <laughs> 없습니다. 별건 없지만 뭐랄까 이 크롬하츠의 감성을 따라갈 수 있는 브랜드는 없는 것 같다. 너무나도 독보적이다. 자, 왼쪽에 크롬하츠와 이제 십자가 3개가 들어가 있고 팔에 크롬하츠 레터링 그리고 뒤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누가 봐도 크롬하츠 느낌 나는 후드이고 이제 이 제품 사이즈는 엑스라지이고 좀 오버핏으로 입기 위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 매장 가격은 한 140만 원? 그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크롬하츠 후드 같은 경우도 사실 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인기가 굉장히 좋아서 매장에서도 조금 빨리 빠지는 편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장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크롬하츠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퀄리티까지 기대를 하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크롬하츠 이제 carpenter 팬츠 하나 구매했는데 아, 진짜 깡패야 깡패. 가격이 너무 비싸요. 제가 전에는 이제 리바이스 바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리바이스 청바지에다가 크롬하츠 이런 십자가 가죽 패치 몇 장 받고 300만 원 매장에서 판매를 하는데 또 그게 이제 프리미엄이 붙어서 막 1000만 원, 비싼 거는 뭐 2천만 원 이렇게까지 거래가 되잖아요. 이 제품은 이제 그냥 칼하트 베이스에 크롬하츠에 이제 가죽 패치 그리고 이런 호피도 있고 이런 송치도 있고 그리고 이런 또 실버 디테일 이런 거 들어가서 요것도 이제 뭐 한 500만 원 이상에는 거래가 되는 그런 바지인 것 같습니다. 그냥 고민을 진짜 오래 했어요. 거의 내가 1년 고민했으니까 <laughs> 진짜 많이 한 거잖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사도 되잖아. 1년 고민했으면. 그래서 구매를 했고, 워낙 제가 이 바지도 그렇고 이 바지도 그렇고 약간 그냥 전체적으로 워크 팬츠, 카펜터 팬츠 같은 스타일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있으면 잘 입겠지 하고 조금 무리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 이제 사이즈는 32 사이즈이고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영진씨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아, 역시 크롬하츠 아닐까요?
저도 사실 뭐 크롬하츠도 진짜 마음에 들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낫소노멀 그런 약간 보석을 찾은 듯한 그런 느낌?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나가긴 하지만 예전에 뭐 이지 의류들이라든지 뭐 발렌시아가 의류 이런 거 생각해보면 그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또 합리적인 가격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떤 제품이 가장 매력적이셨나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하빠님 바지 좀 봐도 돼요?
아, 그럼 뭐 어떤 크롬하츠?
크롬하츠.
이거 봐, 단추 미쳤어 얘네 진짜. 얘네가 이런 가죽 패치 하나가 그냥 몇십만 원씩 하는 거야.
우와.
20만 원, 30만 원 정도 한다 생각하면. 그래서 요게 한 10장 들어가니까 한 300만 원 추가가 되는 거야. 이런 바지 하나는 그냥 3만 원, 5만 원짜리. <laughs> 3만 원, 5만 원짜리 바지에 가죽 패치 박아서 300만 원, 400만 원, 500만 원이 되는 거지. 이런 게 바로 브랜드의 힘이지 않나.